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것은, 그래서 우리가 믿음은 경험 세계지 않습니까? 믿음은 경험입니다. 체험을 해야 됩니다. 체험. 아, 내가 그때 그때 이렇게 참 어려움이 있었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끌어 주셨구나. 이게 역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구나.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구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실제로 체험을 해야 우리의 믿음이 자꾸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갈기교회에 와서 늘 기도하는 것, 최근에 들어와서는 더 이렇게 수요일마다 이제 같이 예배 전에 통성을 기도하기 때문에, 그리고 주일날도 제가 빠지지 않고 제가 기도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가 있는가 하면은, 갈계교회가 아영면에서 장자교회이지 않습니까? 장자교회인데, 그래서 현실적으로 보게 되면은 그 장자교회로서의 역할들을 못하고 있죠. 숫자도 적고, 그리고 하여튼 <clears throat> 숫자도 적고 영향력도 사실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88 고속도로 그 13년도에 확장을 했죠. 1913년도에 확장 공사를 했는데 <clears throat> 우리 지역, 우리 구간에 책임을 맡은 사람이 이제 삼성건설에서 맡았었죠. 삼성건설에서 맡았는데 <clears throat> 그 소장, 책임자 소장이 보니까 이 양반 성경을 이게 쪽성경이라고 이제 마태, 마가, 누가, 구약은 그런 쪽성경이 별로 없는데 신약 같은 경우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데살로니가전서, 요한계시록 이렇게 쪽 복음서가 많이 편집되어 있습니다.
요한.
책자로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보니까 그분이 이렇게 그 쪽 성경을 이렇게 집어놓고 다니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교회 목사라고 하니까 그때 이제 서갈 몬당에서 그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거기서 일하다가 그분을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갈계교회 목사라고 그러니까 자기가 감리교인이라고 막 하면서 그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아영중앙교회를 주일마다 거의 다니시더라고요. 보니까 아영중앙교회를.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제 그 고속도로를 만드는 책임자고 소장이니까 지역 사람들의 민원이 당연히 발생되죠. 민원이 당연히 발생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판단을 했겠죠. <clears throat> 아마 제가 볼 때는 그 양반이 아영교회를 다닐까 아영중앙교회를 갈까 자기가 있는 동안에 아마 그런 생각을 분명히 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도 면에 있고 교회가 크니까 그래도 그 교회가 지역민들의 민원이 발생되면 교회를 좀 열심히, 자기 감리교인이니까 교회를 열심히 좀 다니고 하면은 그 민원이 일어나게 되면은 교인들이 지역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민원 해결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분명 이런 것을 당연히 판단하게 되죠. 사업을 하는 사람이니까. 개인이 아니고 사업을 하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그런 판단이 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제 <clears throat> 아양중앙교회하고 아현교회를 <clears throat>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상당히 오랫동안 <clears throat> 다니게 된 것을 제가 알고 좀 <clears throat> 기분이 좀 씁쓸했던, 우리 교회는 주일날 한 번도 안 왔죠. 여튼 그래서 좀 씁쓸했던 그런 생각이, 그런 기억이 나는데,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가 하면은 이 96년 된 여하튼 우리가 숫자는 적더라도 장작교회라는 겁니다.
응.
장작교회. 그래서 제가 늘 기도하기를 이 갈계교회가 장작교회로서 이 지역에서 장작교회로서의 그 역할을 능히 잘 감당할 수 있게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책임져 달라고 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번에 경로대학도 그렇고 이렇게 어제 이제 그 경로대학 평가를 했었는데 제가 그런 모임에 이렇게 가면서 왠지 모르게 뭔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지혜와 힘을 이렇게 주시는 그런 느낌을 제가 이렇게 받습니다. <clears throat> 늘 그런 기도를 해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제가 좀 <clears throat> 해보게 됩니다. 여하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이 그리고 무성한 포도 열매와 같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베풀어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9절에서 지혜와 총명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그때그때 요셉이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노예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에게 큰 지혜를 준 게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그 과정, 난관, 엄청 힘들었던 그 상황을 이 돌파해 나가게끔 하나님께서 요셉을 우뚝 세워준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
다니엘도 그랬죠. 그 식민지 과정 속에서 이 다니엘도 아주 높이 우뚝 이렇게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한 게 아니겠습니까? 그게 전부 다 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총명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clears throat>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아들이 아버지께 온전히 돌아오게 되죠.
주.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이 누가복음 15장에 있어서 이 아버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 보면 되죠. 하나님, 하나님.
우리 삶이 아무리 허랑방탕한 삶을 살고 그리고 죄를 짓는 삶을 산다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둘째 아들과 같이 진실한 마음으로 자기의 삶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뉘우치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되면은 이 삶이 다 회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에서 이렇게 깊이 있게 자기를 돌아보고 성찰하고 회개하고 나서 20절에서 이에 그런 다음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멘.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갔다. 하나님 품으로 안긴 거죠. 그런데 보십시오. 아버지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버지가 아직도 거리가 먼데 지금 아들이 어떻게 <clears throat> 아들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지금 이 아버지가 들은 것 같습니다.
주, 주,
들은 것 같습니다. 이 아들은 아마 얘기는 안 했을 것 같은데, 근데 아버지는 어떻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저 동구밖 저쪽 막 먼 쪽에서 지금 오고 있는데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어떻게 하죠? 자기 둘째 아들이 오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죠?
측은히,
측은히 여깁니다. 불쌍히 여깁니다. 저놈 나쁜 놈 새끼 저거. 유산을 남겨줬더니만은 저 가가지고 철딱서니 없이 전부 다 써버리고 남들에게 쏘가가지고 다 돈 탕진하고 저놈의 썩을 놈 썩을 놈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
주,
저놈의 썩을 놈 저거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이 <clears throat> 측은히 불쌍히 여깁니다. 불쌍히. 그리고 아버지가 먼저 달려갑니다. 아버지가 둘째 아들 자기 집으로 자기 품으로 오는 그 둘째 아들을 달려가가지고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입을 맞춰. 지나간 것에 대해서 다 그냥 덮는 거죠. 지나간 것을 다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는 겁니다.
주,
과거에 대해서. 참 대단한 아버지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바로 이렇다는 겁니다.
주,
온전히 하나님께로 가는 그 모든 사람, 돌아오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품어주고 그냥 안아주고 같이 목 놓아서 울고 그것이 다라는 겁니다. 참 우리도 실제 육신적으로도 이 부모가 되어가지고 자녀들을 이런 식으로 키울 수 있다면 아마 그 자식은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그리고 자생력이 엄청나게 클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품어주고 하니까 <clears throat> 이제 아들이 이제 얘를 또 얘기를 하죠. 또 오늘 제가 제목으로 잡았던 그것을 또 반복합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못하겠나이다. 또다시 <clears throat> 아까 자기 성찰한 것은 자기 혼자 하는 거죠. 자기 혼자.
자기 혼자 한 건데 지금은 분명히 대상이 있죠.
아버지,
자기 아버지에게 지금 직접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에게 안겨가지고 직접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라고 분명히 이실직고를 하고 있죠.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깊이 있게 뉘우친다라고 하는 것이 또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도 솔직하게 이렇게 하는 이러한 훈련도 필요합니다. 하나님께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하고. 그래서 이 두세 사람 항상 그 유대인들의 법에 의해서 증인들을 세우지 않습니까? 증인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물증으로 이제는 이제 법이 많이 좋아져서 이제 문서로도 이제 남기게 되는 거죠. 그런 것은 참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근거가. 그냥 뜬구름 잡는 식으로 말했으니까 뭐 그렇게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 아들이 참 둘째 아들이 진정성이 있는 것이 바로 여기서도 느껴집니다. 그냥 입 바른 소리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21절에서 다시 성경에서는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라고 직접 아버지 앞에서 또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22절에서 아버지는 종들에게 얘기해서 옷을 그리고 가락지를 그리고 또 송아지까지도 잡아서 잔치판을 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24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여기서 25절에서 이제 맏아들에 대한 <clears throat> 이야기가 나오는데 바로 이 맏아들 이 부분이 <clears throat> 보십시오.
주,
<clears throat> 맏아들이 사실은 <clears throat> 맏아들이 지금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주,
둘째 아들은 비록 허랑방탕하지만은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려고 의지적으로 발버둥치는 그런 정말 진정한 복음, 다른 복음서에 보게 되면은 이방인들이죠.
주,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이라고 그 사람을 무시하고 인간 취급을 하지 않았지만은, 근데 사마리아 여인 그리고 이 선한 사마리아인 이런 사람들은 정말 진실하게 한 영혼 영혼을 사랑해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은 사람이 아닙니까? 그 이방인이 바로 이 둘째 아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25절부터 나오는 이 맏아들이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을 보십시오. <clears throat> 밭에 있다가 집에서 막 잔치판이 벌어지고 나니까 종을 불러서 26절에서 묻죠. 그래서 그 종이 얘기를 합니다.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기 때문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해서 송아지를 잡았다. <clears throat> 그리고 28절을 보십시오.
그가
첫 번째 장남의 반응을 보십시오. 그가 어떻게 합니까? 장남이 노합니다. 화를 냅니다. 분노합니다. 분노. 비교를 해서 그렇죠. 자기 동생. 부모는 10자식을 키울 수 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부모는 이 자식들이 전부 다 손가락, 안 아픈 손가락이 없죠. 부모는 10명을 다 키울 수 있는데, 근데 열 자식은 자식이 10명이 있더라도 부모 한 부모를 모시지 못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참, 정말 진리입니다. 진리. 저도 이렇게 예비 수기도 이제 키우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정말 많이 느낍니다. 첫째 아들이 노했습니다. 왜 노합니까? 자기 아버지의 형평성이 없다는 거죠. 형평성이. 자기 기준으로. 저 허랑방탕해서 유산 다 갖고 가지고 다 탕진했는데 저놈의 새끼를 쫓아보내야지. 저렇게 막 잔치판을 벌이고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29절에서 아버지에게 하는 얘기를 보십시오. 내가 여러 해에 아버지를 섬겨서 명을 어김이 없거늘, 착하게 고분고분하게 집안 재산 탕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에게는 염소 새끼 주어가지고 벗들과 함께 잔치판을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죠. 그런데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 둘째 동생이 돌아오매 송가지까지 잡았는데 이럴 수가 있느냐는 겁니다.
잡아
<clears throat> 이럴 수가 있느냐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 이 첫 번째 이 맏아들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 앞에 진실하지 못하는, 교회는 열심히 다니지만은 마음에 진실하게 예배에 임하려고 하는 그러한 것이 없는 그 바리새인들의 모습이죠. 바리새인들. 열심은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은 잘 지킵니다. 율법은 잘 지킵니다. 그럼 막 폼나게 사람들 앞에서도 막 기도하고 막 그렇습니다. 외형은 삐까번쩍합니다. 근데 속마음은 다 이렇게 비교를 해서 그 진실한 마음으로 돌아오는 자기 동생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선한 사마리아인을 여전히 인간 취급을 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이 맏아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한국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그래서 이 요한 1서의 이 말이 참 깊은 울림을 우리에게 주는 거죠. 이 맏아들과 같이 사는 그 당시에 그 사람들, 영지주의자들, 배우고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영지주의자들. 이 사람들을 향해 가지고, 이 사람들을 향해서 <clears throat> 이것을 쓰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요한일서 1장 1절에 <clears throat> 보게 되면은 어떻게 시작하고 있는가 하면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다, 들었다. 그리고 눈으로 봤다. 눈으로 봤다. 그리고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졌다. 도마가 그렇게 했죠. 도마가 예수님을, 부활한 예수님을 손으로 만졌죠. 손으로 만진 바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8절에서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라고 말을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가 없다면. 그러니까 이 영지주의자들이 지금 와가지고 이게 막 <clears throat> 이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러한 부분들을 이 그냥 정신세계로만 이게 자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런데 우리 모든 사람들은, 여기 앉아있는 모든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 태생적으로 죄로부터 자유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죄를 극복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 와서 죄를 자백하고, 그게 바로 둘째 아들이죠. 둘째 아들이 자기 스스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기를 성찰하고 회개를 했고, 그리고 실제로 육신의 아버지를 끌어안고 거기서도 아버지에게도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당신 아들 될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죠. 이게 바로 이제 이 요한 1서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가 많기 때문에 둘째 아들이 얼마나 실제적으로 죄를 많이 지었습니까? 그래서 이 죄를 자백하면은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기 때문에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장 1절에 있어서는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는 것이다.
아멘.
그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것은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의 모든 죄를 자유하게 해줄 사람은 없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 요한 1서에서 2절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한 뿐만 아니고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그는
그러면서 이 영지주의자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 살아 계셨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육신으로 태어나셨고 그리고 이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셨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도마 같은 경우는 의심을 하니까 만져보라고까지 했던 그 예수님이 이제 승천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하여튼 우리가 이 맏아들이 맏아들 역할을 할 개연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바리새인들이 그랬고, 그리고 그 당대 예수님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이 사마리아인들을 부정하고 헐뜯고 무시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맏아들은 지금 자기 둘째 아들을, 아니 둘째 자기 동생을 지금 이렇게 막 핑계대고 탓하고 아버지에게까지 막 이렇게 항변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동생.
그래서 여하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우리가 다시 살펴봐야 되는 것은 늘 우리 삶의 이번 주 한 주간 삶 속에서도 우리들에게 어떠한 것이 경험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려움이 찾아올 때 이 둘째 아들과 같이 마음을 담아서 진실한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면은, 그리고 맏아들처럼 이렇게 이 맏아들처럼 이 겉만 번스레한 것이 아니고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도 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